볼까 말까 했는데.
어떤 사람한테 소름 돋아.
오!
야, 북극곰 만났다고 영상 찍어.
북극곰, 북극곰, 북극곰! 오, 북극곰!
눈이 와서 그런지 북극곰이 놀러 왔네.
그니까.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야, 근데 가면 도망치지 않을까?
그런가?
야옹! 오, 온다, 온다. 야옹! 얘 무는 거 아니야?
귀여워. 이 귀여워. 어, 부들부들해. 누구야? 이름이 뭐야? 뭐 없어, 그러지 마. 음. 음.
오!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어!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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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됐다.
야, 걔네도 엄청 나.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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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싸운다.
아, 너무 귀여워.
왜 뭐야 씨.
빨빨!
야, 근데 얘네 나온 거 아니야, 밖으로?
괜찮아. 왜 니 꼬리 물어?
야, 갈까?
가?
가자. 야, 이거 올리자.
소감 한마디.
북극곰 만나서 좋았습니다.
근데 이런 거 진짜.
<laughs>